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킬스포츠입니다. 오늘도 올킬스포츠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올킬스포츠 소통방에서는 조합픽과 스포츠 정보들을 공유를 하고 있는데 적중률과 정보력이 상상 이상으로 매우 좋습니다. 적중률이 목마르신 분들은 스포츠가 어려우시거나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 올킬스포츠 소통방에 참여를 해보시면 재미있는 스포츠 라이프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짓 없이 성실하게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꼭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나폴리와 에이씨 밀란입니다. 나폴리는 최근 벤피카와 우디네세에 연패하며 기세가 다소 끊겼습니다. 콘텐 감독 체제에서 수비력이 강점이었으나 최근 네 경기 연속 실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씨 밀란은 리그선 두 자리를 인터 밀란에게 내줬지만 최근 사수올로전 무승부 등 전반적인 전력으로 나폴리보다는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듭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기는 제 생각에는 잠시만요. 나폴리 나폴리 에이씨 밀란. 잠시만요. 나폴리 에이씨 밀란. 네, 제 생각에는 나폴리 승에 나폴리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일 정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요르단이랑 모로코 경기입니다. 요르단이랑 모로코.
어딨냐, 여기 있네. 네, 요르단과 모도, 모로코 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르단은 준결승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꺾는 파란을 일으키며 사상 첫 우승에 도전합니다. 끈질긴 조직력과 역습이 위협적입니다. 반면으로 모로코는 아프리카의 자존심을 걸고 결승에 올랐습니다. 전력상 우위에 있으며 기술적인 미드필더진과 경험 많은 수비진이 강점입니다. 요르단의 돌풍이 계속될지 아니면은 객관적인 전력이 앞선 모로코가 정상에 등극할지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제 분석 결과로는 요르단 일반 승에 이 점 오 언더, 아, 언더요, 언더. 이건 아니에요. 스코어는 이 대 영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알크마르와 야기엘로니아입니다. 여기 있죠. 알크마르는 최근 리그 경기를 조정하며 이번 최종전에 올인했습니다. 직전 드리타전 삼 대 영 완승으로 분위기가 최고조입니다. 홈에서는 십이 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 중일 정도로 화력이 좋습니다. 반면으로 엘로니아는 폴란드 리그 복병이지만 원정에서는 최근 사 경기 무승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점이 잦은 수비 라인이 알크마르 빠른 공격을 견뎌낼지가 관건입니다. 제가 본 관전 포인트는 알크마르가 승리할 경우 다른 경기 결과에 따라 팔 강 진입이 가능합니다. 제 생각에는 알크마르 승에 이 점 오 오버 이 대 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샤흐타르와 리에카 경기입니다. 리에카 여기 있습니다. 사야타르, 샤흐타르는 이미 십육 강 직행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일 위 등극을 놀리고, 노리고 있습니다. 최근 구 경기 무패에 무패, 무패로 압도적인 폼을 보여주고 있으며 카우앙 엘리아스 등 젊은 공격진은 파괴력이 대단합니다. 반면으로 리에카는 직전 경기에서 칠레를 삼 대 영으로 꺾으며 기세를 올렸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 유리한 시드를 받기 위해 최소 무승부 이상의 성적이 필요합니다. 제 관전 포인트로는 샤흐타르 압도적인 점유율을 축구를 리에카가 역습으로 얼마나 잘 공략할 수 있을지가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분석한 결과로는 음, 이거 승에, 도네츠 승에 음, 오바, 이 점 오 오바, 이 대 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브라티슬라바와 해켄 경기입니다. 두 경기를 봤을 때 지금 상황으로는 두 팀 모두 오 경기에서 일 승 사 패를 기록하며 탈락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크게 승리하고 상위 팀을 패배해야만 이십사 위를 노려볼 수 있는 희박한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공-, 축구 스타일이 슬로반은 홈 팬들의 응원을 바탕으로 공격적인, 공격적인 운영을 하겠지만 하켄 역시 스웨덴 특유의 선 굵은 축구로 맞붙을, 맞불을 놓은, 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관전 포인트로는 사실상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한 혈투입니다. 패배하는 팀은 올 시즌 유럽 대항전 여정, 여정이 완전히 종료되겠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슬로반 승, 슬로반 승에 이 점 오 언더 일 대 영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프라하와 에버딘의 경기입니다. 프라하는 이번 경기에서 이기면 자력으로 십육 강 직행을 확정 지을 수 있습니다. 비르만체비치, 하라슬린 등 주전들이 건재하며 홈에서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반면으로 에버딘은 이미 탈락이 확정되었습니다. 동기부여가 크게 떨어진 상태이며 유럽 원정에서 득점력이 빈곤할 것으로 치명적인 약점이 보입니다. 관전 포인트로는 제 프라하가 초반에 선제골을 터뜨린다면 대량의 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스파르, 스파프라. 제가 분석한 결과로 스파프라 승의 이 점 오 오버 삼 대 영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로써 분석을 마치며 백사십구 회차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올킬스포츠였습니다.